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피부가 좋아질 수 있나요? 비싼 화장품? 이런 거 써야 될까요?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피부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놀랍게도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바로 굶는 것, 즉 간헐적 단식이나 짧은 기간의 절식입니다. 네? 굶는다고요? 놀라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 우리 몸은 일종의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체내 에너지가 부족해지기 쉬운 거죠. 이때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서 새로운 에너지원을 찾게 되는데요. 바로 몸 안에 쌓여있던 쓰레기들을 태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이것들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전환시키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단식이 세포의 자가포식 현상을 활성화시켜서 손상된 세포를 제거하고 새로운 세포 생성을 촉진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단식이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건강 상태에 따라서는 전문가와 반드시 상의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성인분들이라면 짧은 기간 계획적인 단식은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을 깨우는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피부 개선을 위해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방법을 찾기보다는 이렇게 우리 몸의 본질적인 기능에 주목해보는 것 한번 시도해 보시죠.